네, 다시 이제 황금무기, 무기는 두 개, 두 개만 더 먹으면 되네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여기 위는, 여기 위로 올라가시면, 어, 잠깐만요. 음, 음, 아, 하하하. 엉뚱한 버튼 누르고 있었네요. 일단 지나갈게요. 지도를 보시면 저쪽에 지금 녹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저기에 뭔가 있다는 거거든요. 저희가, 제가 아마 최초에 뭔가 안 먹은 게 있을 거예요. 네, 올라와서, 음, 여기 버튼을 뭐, 뭐 깨야 되네요. 그죠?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 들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아무 버튼이 없네요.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건 돌이, 돌이 떨어, 떨어지는 타이밍을 누르는 거고요. 아이고, 이런. 아, 아쉽다. 그렇지. 아이고. 아, 이런. 다시. 얍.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왼쪽 거 조절하는 거네요. 이 정도로 하면 되겠죠. 빵야. 아, 이런. 다시 내려와. 빵야. 아유, 조금만 더 빠르게 했어야겠네요. 얍! 그렇지! 요로롱. 네, 다시 황금 무기 아이템. 그럼 여기 이제 버섯, 여기에는 볼 일이 이제 끝났죠. 그 다음에 어, 다시 돌아가 볼게요. 뿅. 네, 돌아가서 어, 다시 가볼게요. 얍. 음, 통과해서 집으로, 다시 집에서 나가야겠네요. 얍. 음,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또 한 칸 더 오른쪽으로. 저희가 해놓은 거는 똑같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거든요. 그대로 되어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자, 이제 여기, 여기 근처네요. 음. 어, 어, 돼지가 없는데. 아, 여기네요. 음, 여기 인간에. 여기 이문 같은데. 지금 돼지가 없으니까 이거 열 수가 없거든요. 음, 일단 밧줄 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디. 여기도 아니고. 음. 아, 여기가 맞는가 봐요. 여기인 것 같은데 왜 못 들어가지? <clears throat> 일단 클리어는 할 수 있게 만든 게임이라서 일단 여기는 잠깐 패스하고 다시 저기로 돌아가 볼게요. 하... 하... 일단 저희 마운성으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죠. 여기서 지도를 보고, 음, 무기가 있는 곳이 이렇게.
무기가 있는 곳이 여기 아래쪽이거든요. 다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어, 여기서 먹은 것 같은데. 쭉 갈게요. <laughs> 음, 여긴 아니고. 여기 위로 한번, 위로도 올라가 볼게요. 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 문이 있죠. 입장. 여기 뭔가 있나? 얍. 여기는 처음 와죠. 처음 오죠. 음. 아하. 음. 야, 야. 어, 지나갈 수 없어요. 이러면 뭔가 방법은 있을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음, 지나갈 수가 없는데. 아. 오. 음. 아. 음. 얘가 부메랑을 준다는 뜻이. 부메랑, 부메랑. 아, 아, 이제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지나갈 수 있겠죠. 그렇지. 변신. 음, 음. 어? 된 것 같은데? 아, 다시 뒤집어야 되네요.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그렇지. 네, 그럼 이제 다시 먹으러 갈게요. 그렇지. 오케이. 아, 이건 갑옷 아이템이네요. 지금 제가 필요한 건 이게 아니고 무긴, 무기인데. 네, 그럼 이제 여긴 볼일 다 됐어요. 볼일 끝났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밑으로, 아래쪽으로. 음, 음, 여기서 떨어져야 되고, 링크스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아, 여기 아까 한번 왔었잖아요. 아, 못 찾았는데. 음, 아, 갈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아, 분명히, 아, 저기 무, 물을 주는 곳이고. 일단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다시. 입구를 한번 찾아볼게요. 하, 여기 근처인데. 음, 다시. 음, 야, 저기. 아, 여기 뭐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 여기 지나갈 수가 있나? 갈 수 있어라. 아, 못 가네. 일단 내려가 볼게요. 분명히 여기 근처거든요? 지도상으로 보면 딱 여긴데, 아, 저쪽 설마 저기 비켜. 설마 여기? 와, 이렇게 허무할 때가 찾았어요. 개구리, 개구리. 어! 뭔가 있죠? 후휴. 얍. 네, 황금 블레이드 제작. 자, 아이템 볼까요? 아, 아, 황금, 황금 무기는 다 모았어요. 음, 네, 일단 무기 제작하러 갈게요. 무기 제작하러 하러 이제 어디로 가냐면요, 버섯의 집 다시 돌아갈게요. <clears throat> 숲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여기서 제작을 해주거든요. 장착. 네, 제작됐고요. 네, 이제 이렇게 보시면 황금 블레이드 세 장비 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된 거예요. 자, 이제 다시 마왕성으로 돌아가서 네, 어둠의 왕국으로 돌아왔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